안녕하세요, 안프로입니다. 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경마와 포커에 관한 썰을 풀어드리겠습니다. 포커는 각 플레이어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판에 자주 참가하면서 배팅을 주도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게임에 참가 횟수가 적으면서 안정적인 게임 운영을 하는 스타일도 있죠. 영어적 표현으로는 루즈하냐 아니면 타이트하냐로 구분하고, 저의 경우는 배팅을 주도한 사람을 람보식 운영이라 하고 총알을 아끼는 플레이어를 저격수라 표현하면서 어, 강의를 합니다. 이 두 스타일을 적절하게 구사해야 하며, 반대로 상대방이 어떤 스타일의 플레이어인가를 빨리 간파하는 게 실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포커에 게임 스타일이 있다면 경마에는 각질이 있, 있는 거죠. 각질을 풀었으면 말의 스타일이죠. 포커에서 상대방의 스타일에 따라 게임 운영이 틀려지듯이 경마도 말의 각질에 따라 게임 운영이 틀려져야 합니다. 말의 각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선행마냐 추입마냐. 선행마는 말 그대로 앞에서 나서면서 뛰려는 마필이고, 추입마는 힘을 아꼈다가 직선에서 역전을 노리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추입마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지는 추입마의 루나라는 마필인데 추입의 전형을 보여주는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루나의 은퇴 경기인데 과연 루나가 어떤 식으로 추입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의 마침표. 루나가 마지막으로 경주로에 섰다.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제칠 출발했습니다.
자, 이 말이 지금 루나네요.
안쪽 마틴 기수의 일 번마 북극성이 초반 선두로 나섭니다. 후반부터 중반까지 선두 자리 지키고 있습니다.
자, 추입마 이와 같이 지금 말 꼴찌에 서 있죠.
이 위권 싸움에서는 여전히 오 번 그리고 구 번, 바깥쪽 일 번마 마틴 기수의 북극성 여전히 선두 경합에서 두각을 보여가고 있습니다만 안쪽 최규진 기수의 칠 번마 단독 강자도 이 위권 싸움, 외곽 쪽에서 십 번마 십 번마 루나가 빠르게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
꼴찌에 서 있는데 직선에서 이제 멋지게 날라옵니다. 응원하는 사람으로서는 이런 그 경주를 보면은 너무너무 짜릿하죠.
십 번마 루나 역전을 일구면서 십 번마 루나.
추입의 정석을 보여주는 루나의 레이스 전개인데, 이와 같이 초반에 힘을 아꼈다가 막판에 직선주로에서 힘을 쓰는 말을 추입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행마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주에서는 유심이라는 말이 선행을 하는데, 자, 율각게이트, 이 말이 지금 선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국산 암말들의 천사백 미터 제구 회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출발했습니다.
자, 이쪽입니다.
바깥쪽 십이 번 위시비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자, 빨리 인코스로 들어오고 있죠.
팔 번 라운더 스포츠와 함께 먼저 선두권 공략에 나서고 안쪽에 이 번 레이디 켈리와 바깥쪽 십삼 번 다이아로드가 선두권 가세합니다.
인코스로. 그래야만이 게임을 주도하고 그 다음에 최대한 짧은 거리를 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앞선에서 빨리 인코스를 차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선두 강하게 이끄는
이와 같은 이제 말이 선행마이죠. 그럼 이 말이 게임의 이제 종반부에 어떤 레이스 전개를 하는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는 게임의 초반부였고 이제 종반부예요.
뒤선에 사 번 골든 파워가 가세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종반에서 이와 같이 앞선에 있기 때문에 곡선 구간에서 짧은 거리를 뛸 수가 있는 거죠.
이 번 레이디 켈리와 일 번 그레이트 굿 등이 뒷선을 형성해 있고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오 번 사키사키입니다.
이제 이 레이스의 관건은 과연 이 말이 직선주로
선두는 계속해서 서울의 십이 번 위시미, 팔 번 라운더 스포츠, 십삼 번 다이아로드, 서울의 세 마리의 말들이 선두권 형성하면서 한데 뭉쳐있고 부산의 삼 번 해남해버가 중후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삼 에프를 과연 얼마나 버틸 수가 있는지 이제 관건이 되는 거죠. 초반에 힘을 어, 소비했기 때문에 직선에서 힘을 못 쓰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사 번 골든 파워와 안쪽에 이 번 레이디 켈리까지 따라붙으면서 이제 사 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자, 이제 직선 구간에서 과연 이 말이 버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위시미와 문세영 기수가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마신 이상 앞서 있는 십이 번 위시미와 추격하는 팔 번 라운더 스포츠, 십삼 번 다이아로드, 안쪽에는 이 번 레이디 켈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말이 선행마라고 그랬죠. 과연 선행마가 막판까지 아, 뒷심이 좋네요.
서울말들이 직선주로 앞선을 장악한 가운데 십이 번 위시미 단독 선두 오바 신차까지 벌려냅니다. 십이 번 위시미 단독 선두에 팔 번 라운더 스포츠가 이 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종판 삼 위까지 치고 나오는 뒷선의 말들 칠 번 원더풀 퀸즈입니다.
자, 직선주로에서도 상당한 격차로 어, 이기고 있는 순간이 되겠습니다. 예, 골이 냈습니다.
십이 번, 팔 번, 칠 번, 십이 번 위시미가 결국 문세영 기수와 함께.
지금 같은 경주가 선행마가 시작부터 일 등으로 달려서 마지막까지 일 등으로 달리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지금은 이제 위시미가 선행마의 정석을 보여주는 거죠. 그럼 말의 각질이 왜 중요하느냐? 말의 각질에 따라 레이스 전개가 틀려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선행이냐, 상대방이 추입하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그 레이스에서 선행을 할지 추입을 할지를 결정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의 각질을 구분하는 능력이 경마에서 레이스 전개의 아주 기초적인 실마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포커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게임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과연 내 앞에서 뒤에서 람보식 게임 운영을 하느냐, 아니면은 저격수식 게임을 운영하느냐에 간파해가지고 빨리 내가 아 오늘은 내가 게임을 주도할지, 아니면 내가 오늘은 람보식 게임 운영을 하는 사람의 뒤에서 추입 전개를 해야 될지를 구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이 경마에서는 각질이 중요하듯이 포커에서도 상대방의 게임 스타일에 따라 가지고 레이스 운영 전개를 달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썰에서는 경마에는 각질이 있고 그 각질이 왜 중요한지, 포커에는 게임 스타일이 있는데 그 게임 스타일이 왜 중요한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